초이튿날.
도로 이용에 미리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동작대로 이수역을 중심으로 양방향 모두 정체도 심해졌습니다. 국회대로는 겨우 두 번째 지하차도에.
이게 무슨 일일까요?
나 나갈게. 잘 있어.
꺼봐.
보는 애들이 그 얼굴이 너무 너무 막 늙어 보이는 거야. 없으니까 부담은 없는 편인데 너가 이제.
찍어요. 아, 오빠 주는, 아, 언니 안 먹지?
뭐 하는 거야, 이거?
라도 해. 소주잔에서 짠해서 먹어. 이건 그냥 먹어.
수박 별로 없다. 좋아.
너 진짜 행복하다.
손에서 불 나는 건.
언니 왠지 여기서 막 베개를 눈에 나올 것 같아. 그잖아?
응.
뭔가 베개를 눈에 나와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나 먹자. 에그인 해부.
좋구만.
아주 그냥 삼국시대 지나고 있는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싸웠지. 싸웠지. 안 그렇지. 아이 이쁘다. 아니 움직여.
그래, 뒤적뒤적해. 되게 맛이 없어 보여.
초이튿날.
저기도 김밥 싸네.
근데 김밥이 생각보다 싸기 힘들지 않아요?
초이튿날.
소주 냄새. 아이고.
뭐야, 이게?
짜글이.
짜글이 지금 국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저기야?
오빠 너무
초이튿날. 초이튿날.
정산 비용해야 되는데, 매기 비용해야 되는데, 돈이 안 보이네. 여기 있네. 손. 그렇지. 꽂아.
진짜 완전 맛있는 거 준비했어요. 비 오는 날 먹으면 완벽. 비 오는 날 컵라면 진짜 개맛있는 거.
연어랑 같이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싶은 패키지여가지고 종이 커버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부추랑 꽃상추 심었어요.
일품 안동소주. 잠깐만. 예?
쑥스커랑.
그리고 이렇게 전병을 선물로 주고 가셨어요. 시장 맛있어. 비 오는 날 영상 찍는 노하우. <laughs> 저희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저번에 캠핑할 때 여기 걸어놨던 커튼에 와이어가 떨어져서 갈아주려고. 그리고 이렇게 걸어놓고 왜 이렇게 왜 그러고 있어? 저기 구석에서 뚜껑을 덮어줍니다. 콩나물 센 불에 끓인다. 덮고 흔들리고 불 끄고. 아, 오케이. 치네. 근데 물이 끓어오른 거죠?
아니, 대체 뭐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아, 어디다 버리는 거야?
초이튿날.
웬일로?
몰라, 졸라 졸렸나 봐. 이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잠깐 만날 거라 다음에 날 잡고 만나자 그랬는데.
저 유튜브 출연하는 거예요? 저는 연은이라고 해요. <laughs> 사실 마라탕 안 먹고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요. <laughs> 망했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요. 이디야에 1인 빙수를 하나만 시킨다는 말이 되나요? 적어도 1인당 한 명씩 시켜서 3개는 시켜야지. 정말 너무하네요.
다 각자 예쁜 척하네.
감사합니다. 서빙 잘하시네요. 아, 1인 빙수 완전 조그마네.
3명 왔으니까 3개인 거야?
그럼 1인당 하나씩이지 뭐.
너무 멋있어.
난 아까 깜짝 놀랐어. 하나만 시킨다길래.
되게 맛없게 나와.
이게 솔직히 오히려 다른 한 사람들이 아니 내가 취업자리 되게 많이 알아봐준다고 몇 번을 물어봤는데도 자꾸 그거에 대한 대꾸를 안 하니까
이게 뭐야? 아, 유튜브지? 일은 하나?
꽂아주고 싶어도 확실히 가담동에서
너무 맛없게 나오는데?
근데 이거 꺼도 그래.
이번에 뭐 결혼 전에 파티하는 거야?
아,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나한테 말해봤자 소용없는.
해주고 싶어하는 욕망이 제일 강하거든?
아, 트레이닝 시키고 막 이렇게.
초이튿날.
이럴 줄 알았어. 배달이나 시키고.
근데 이것 때문에 이거 안. 양 개많아.
괜찮네. 튼튼하네. 조각이 없네.
여기 있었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닌데 도어라는 줄 알았어?
그냥
정말 왜 그러냐?
그냥
알지?
누가 본 북한도 못 뛰었다.
많이 받죠. 저 엄청 많이 받아서 이렇게 막 꾸러미로.
<laughs> 그 정도야 글씨가. 나도 아주 특별한 편지를 보여주려고 해.
오, 줄게. 인천 상륙작전을 지원해줘서 너무 고맙다.
인천 상륙작전 많이 들어봤지?
응. 6.25 전쟁의 전체 전세를 뒤바꾼 역사적인 사건이야.
근데 대체 이 지금 이 친구들 중에 이 아이가 이름이 이기일, 16살, 중학교 3학년.
몇 살? 같은 곳에서 학생들을 모집했지. 기립이 그걸 보고 자원했더라고. 또 다른 한 사람, 이규호, 당시 18살.
떨리는데?
박격포 떨어졌어요. 그렇게 대구 시내에서 놀래가지고 밤에 그랬더니 새벽에 그랬더니
응. 뭐지?
지금 누가 점령하고 있다? 그래, 북한군 점령 지역이야.
호랑이 소굴로 들어가가지고 와, 이 녀석으로 그걸 또?
장사리 전체를 북한 점령하고 있어. 표는 이거야. 장사 탈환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7번 국도를 발톱, 머리카락을 잘라서 제출한다.
부모님께 드릴 말씀도 같이. 어느새 새벽 2시야. 장사리 해안 100m
잡혀서 다 죽지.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지.
캄캄해. 아무것도 안 보여.
파도는 높지, 바람은 불지, 배는 요동치지, 육지까지는 100m나 남아있어.
이대로 있다가 우리 다 죽는다. 일중계부터 상륙!
줄을 몸에 묶고 바다로 뛰어들었어.
근데 발이 안 움직여. 꼼짝을 못하겠어. 뭘. 어느새 날이 밝았어.
그렇게 한참 만에 오래 저기서 따다다다다.
대포며 기관총 막 빗발.
북한군이 모두 성공한 거야. 작전 개시 12시간 만에 이 200고지를 탈환한 거야. 와, 진짜.
만세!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
아니 근데 이거는 좀 감동적. 이거는 욕심을 보내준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건데 이거.
벌써 저 녹음도 하기 전서부터 기분이 확 좋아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아랑
예를 들어 이제 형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철수 일어나 이러는 거예요.
철수가 있어.
친구가 잘 돼서 나오면 왠지 모르게.
어유 그럼요. 그러면 안 되죠. 사실 부모님.
네.
대리기사님도 소스라치게 놀랐겠네요.
잇몸은 매일 자극받고.
형들, 재석이 형, 호동이 형, 준호 형, 그리고 종국이 형.
그렇지. 준영아, 좀 생각하게 얘기해. 그래 뭐. 응. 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딱히 누구를 꼭 집어서 형들을 감히 제가 건방지게
아, 그래도 얘기하라. 우리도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래도 좀 뭐 그런 게 있지만 형이 저한테 잘해주신 것도 당연히 있고 너무 감사하지만 전 또 저희 엄마가 되게 좋아하시는 형이어가지고.
어, 엄마가 정해주는 여자랑 맞아들여.
어?
맞아들여.
어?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배우 이마에서
choyi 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요. 잘 보셨죠? <laughs> 먼저 소주 한 잔 할게요. 짠. 내일 모레면 이제 망원동 뜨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못 가.